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.
넉넉하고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.
올해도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
즐겁고 행복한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.
마음마저 넉넉해지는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밝은 보름달처럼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.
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
즐겁고 풍요로운 한가위 되세요. 안녕.
팬분들 이제 명절 잘 보내시고 한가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
kcc 팬 여러분, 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계신가요? 저희 선수들은 시즌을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행복한 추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.
이번 추석 명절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한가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건강 조심하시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kccc 이지스 허웅입니다. 추석 잘 보내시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